안녕하세요. 애런이네입니다. 오늘은 심리상담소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심리상담소 선택이라는 주제를 다루기에 앞서 제 손, 제 소개를 먼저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가톨릭대학교 일반대학원 상담심리를 전공하고 있고 학부 역시 같은 전공을 해오고 있습니다. 주변에 심리학과 사람이 있다면 센터를 찾는 것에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어, 사실 모두가 있을 수만은 없죠. 없는 분들이 꼭 이 영상을 참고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한국의 상황을 먼저 살펴보자면 심리상담사는 면허가 아니라 자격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면허의 경우 허가받지 않은 사람은 그 행위를 할 수 없도록 국가에서 엄격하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의사, 간호사, 그리고 운전면허 등이 그 예시라고 볼 수 있죠. 자격증의 경우 어, 자격증이 없더라도 그 행위의 규제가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뭐 그쪽 분야에 조금 더 지식이 있다, 이것의 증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상담심리, 그 중에서도 성인 상담과 관련된 어, 국가공인 자격증은 없고 대부분 민간 자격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종류도 매우 다양하고 자격증 이름도 비슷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자격증을 따기 위해 요구하는 것들도 가지각색입니다. 심지어 실습 경험 없이 한두 달의 온라인 수강만으로도 자격증이 발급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일 년 이상의 수련을 거친 사람들과 한두 달의 수업만 들은 사람이 제공하는 상담의 서비스 질은 굉장히 다르겠죠. 우리가 돈을 내고 오십 분 동안 상담을 받는데 검증되지 않은 상담소와 상담사에게 어, 상담을 받는다면 돈과 시간 모두 아깝게 되죠. 심지어 마음의 상처까지도 오히려 더 입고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것만은 꼭 체크해 보시고 상담사를 선택하셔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격증 체크입니다. 많은 상담센터 홈페이지는 심리상담사가 취득한 자격증과 학교, 그리고 전공, 세부 전공들을 게시할 텐데요. 이것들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심리학회 산하 한국상담심리학회 자격증입니다. 일 급과 이 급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이 급의 경우 최소 일 년 이상의 상담 경력, 심리검사 경험, 상담과 심리검사에 대한 supervision, 마지막으로 자신의 주수련 감독관이 있어야 자격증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수퍼비전에 대한 언급은 뒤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한국상담학회 자격증이 있고 여기도 일 급과 이 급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앞서 말한 한국심리학회 산하 한국상담심리학회 자격증과도 수련 요건이 비슷합니다. 세 번째로 한국심리학회 산하 한국임상심리학회에서 발급하는 임상심리 전문가 자격증이 있습니다.
임상심리 전문가들은 병원에서 일 년에서 삼 년의 수련 과정을 거쳐야 자격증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임상심리 전공과 상담심리 전공은 약간의 결이 다른데 이것은 추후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격증들의 경우 발급 기관의 역사가 길고 학회의 엄격한 관리 하에 자격증 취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신력이 있으며 취득자들의 경력 또한 어느 정도 보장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학력, 전공, 경력을 체크해 보시는 건 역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대학원에서 심리학을 전공했다면 아무래도 학부 때보다는 심도 깊은 수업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경력 역시 상담사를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요인인데 앞서 언급된 자격증들은 최소 일 년 이상의 상담 경력이 있다는 것을 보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수퍼바이저 여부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자격증과 경력을 고려하다 보면은 이런 궁금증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은 초심 상담자와 숙련된 상담자의 효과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초보 상담자가 경험한 회기 내 어려움과 극복 과정이라는 논문에 따르면은 상담에서는 내담자가 호소하는 문제, 그 이면에 있는 소망과 두려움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높은 시험 불안, 그러니까 시험 볼 때 불안을 가지는 내담자들의 이면을 살펴보면은 주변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싶다거나 내가 시험을 못 보면 실패자가 될 것 같다는 그런 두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초보 상담자는 숙련된 상담자에 비해 이러한 이면의 두려움과 소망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이 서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상담에서 상담자와 내담자가 대화하면서 상담자도 자연스러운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이 감정이 간혹 자연스러운 반응이 아니라 상담자의 과거 경험이나 문제들이 떠올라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이 감정은 내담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되지 않고 상담 진행을 오히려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숙련된 상담자는 자신의 감정이 내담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반응인지 혹은 자신의 문제로 인한 부자연스러운 반응인지 이를 구분하는 능력이 당연히 조금 더 뛰어날 수 있겠죠. 이렇기 때문에 초심 상담자에게는 어, 수퍼바이저라는 숙련된 상담자가 지도 관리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수퍼바이저는 어, 상담자의 상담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상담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초심 상담자의 상담을 관리해주는 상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권익을 위해서 초심 상담자에게 상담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상담자가 수퍼바이저가 있는지 꾸준히 관리 감독을 받고 있는지 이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상담자의 가치관 확인 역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회문화적 맥락이 다양화되면서 상담 분야 역시 세분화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자격증 체크를 해봐라, 전공과 학력을 확인해봐라, 세 번째로 수퍼바이저 여부 역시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상담자의 가치관 확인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